새를 보러 갔어요.
아홉, 열, 11, 12, 13, 14.
요거 안 쉬었는데 15.
에잇.
그지? 15 맞아? 야, 그래. 종류가 다 똑같아? 아니면 달라?
달려.
하지만 얘네 둘이는 똑같네. 또 얘하고 똑같은 거 있을까?
없어.
그러면 요거랑 똑같은 새는 없고, 그 다음에 얘는 똑같은 거 있나?
없어.
얘는 똑같은 거, 얘랑
여기 눈 얼굴 똑같은데.
똑같은 거 같은데, 그지? 얘는 없고, 그러니까 얘네 둘만 짝이 왔네, 짝. 한 짝. 그 다음에 요 둘하고 요 둘이 똑같고, 아니야?
그리고 얘네 얼굴. 아닌데? 얘 옷이 들린데?
그럼 얘는 뭘까? 파랑새. 파란새고.
파란색 앵무새.
파란새야. 얘네는 까마귀 같아, 까마귀.
까마귀 맞아.
펭귄이 근데 어떻게 여기로 와?
얘는 왜 이렇게 타고 있어?
이거 펭귄 아니야? 펭귄도 여기 산에 올 수 있나?
응?
그래?
어? 아, 나 알겠다. 이거 둘이 조금 똑같아.
짝 같지? 응. 얘는 오리지.
응. 얘는 누구지?
얘는 플라밍고 같은데?
몰라.
플라밍고? 얘는 타조.
얘 뭐야?
이거 닭 아니야, 닭? 와, 얘도 펭귄 아니야?
책을 읽기 전, 읽기 중, 읽기 후에
펭귄 아닌가?
이게 조금 달라.
책에 관한 배경지식을 어린이와 함께 자유롭고 다양하게 활성화시켜주세요.
잘 봤어요.
새들을 관찰하러 가지 않을래? 예, 좋아요. 새를 관찰하려면 쌍안경이 필요하고요. 점심용 도시락도 준비해야 하고 또 추위를 막을 옷도 입어야 해요. 오솔길을 따라 한참 걸었어요. 이윽고 몸을 숨기고 새를 관찰하는 곳에 도착했지요. 그리고 작은 구멍을 통해 밖을 내다보며 기다렸어요.
기다리는 동안 점심도 맛있게 먹었고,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새 소리조차 들려오지 않았어요. 아빠, 그만 집에 가요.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느냐 지쳤거든요. 시무룩해져 집에 돌아온 나에게 엄마가 말했어요. 새를 못 본 게로구나. 얘야, 실망할 것 없단다. 창밖을 내다보렴. 와, 새다. 새들이 여기 다 있네. 이 그림책은 한편의 자연 친화적인 동화로 새를 관찰하기 위한 준비물들과 주의할 점이 잘 나타나 있답니다. 아빠, 새를 관찰하러 또 가요. 제발요.